안녕하세요 여러분, 랑권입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좋은 기회로 광고 촬영까지 이렇게 의뢰를 받았는데, 저는 기존에 이런 건강식품 광고가 조금 들어왔었어요. 하지만 안 했던 이유가 다이어트 보조제, 말도 안 되는 뭐가 좋다 막 이런 좀 과대 광고 같은 느낌이 너무 강해서 그동안 좀 마음이 아프지만 많이 좀 쳐낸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지금 제가 오늘 요 광고할 요 곡물 담다 스토어팜에서 살 수 있는 제주 새싹보리 요 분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자연식품이에요. 자연식품이고 일단 가격조차도 착하고 막 인스타 이런 데서 하는 과대 허위 광고 느낌이 전혀 안 난다는 생각에 제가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제가 실시간 라이브나 이런 촬영을 자주 하는데 지인분들은 아시겠지만 커피 혹은 콜라를 진짜 많이 마시는데 솔직히 건강에 좋진 않잖아요. 뭐 건강이 좀 걱정이 되고 야식을 안 먹는데도 불구하고 와, 왜 이렇게 살이 찌지? 왜 이렇게 배가 나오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자연 제주 새싹보리 이 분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먹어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없어서 좋아. 막 요즘에 건강식품들 보면은 약간 대중적인 맛을 좀 사로잡고 싶어가지고 약간 좀 인조적인 맛? 약간 누가 먹어도 약간 맛있는 맛? 이런 걸 좀 너무 많이 첨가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심플해요. 진짜 말 그대로 아, 100% 요 가루가 들어갔구나. 그렇다고 또 맛이 없지도 않아. 사람들이 좋아하는 뭐 그린 티도 안 먹고 녹차 아이스크림, 당연히 맛은 다르겠지만 약간 아메리카노 먹는 느낌이야. 뭔가 심플하고 깔끔하고 살짝 처음 먹는 사람이 먹었을 때는 아, 쓰다, 혹은 아, 뭐지? 이게 아메리카노를 먹는 약간 어른들의 맛인가? 이럴 수는 있는데 그냥 먹다 보니까 괜찮네? 앞으로 아메리카노 콜라 안 먹고 요거 먹어도 괜찮겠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이제 프리랜서다 보니까 건강을 챙긴다는 게 솔직히 게을러 보이고 조금 배부르다 이럴 수도 있는데 오히려 더 힘들어진 것 같아요. 방송이나 편집을 뭐 늦게까지 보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전에 하던 거보다 운동도 더 안 하게 되고 생활 패턴도 너무 무너지게 되고 그러면서 솔직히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요즘에 어머니도 저보고 건강 챙기라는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영양제도 많이 먹고 하는데 그걸 또 매일 챙겨 먹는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광고를 받았다가 그냥 뭔가 진짜 이제 저의 일상이 된 기분. 오늘도 제가 일어나가지고 좀 설정샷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 식사 대용으로 먹었을 때 프로틴처럼 막 걸쭉해가지고 그런 느낌은 없는데 뭔가 식욕 억제는 좀 해주는 기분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요즘에 저는 아침에 이렇게 볼링장을 가기 전에 꼭 이렇게 한 잔씩 마시고 또 차에도 한 통이 있거든요. 또 볼링장 가서 볼링 칠 때 또 타먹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은비입니다.
엄청나게 축하할 만한 일이 있습니다.
오, 뭔가요?
평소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1년 반 정도가 됐어요. 근데 여태까지 광고란 광고가 제대로 들어온 게 솔직히 별로 없었어요.
정말?
하지만 요번에 제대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축하해주세요.
오.
일단 왜 이렇게 축하하죠? 이 정도면 엿먹이는 수준인데.
아, 이제
<laughs>
근데 저는 왜 출연한 거죠?
네, 오늘 은비님이 출연한 이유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광고 찐따기 때문에 <laughs> 혼자 찍으면 이제 광고주님께서 영상 왜 그렇게 하셨어요?
네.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광고의 달인 서은비님께 제가 이렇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네.
아유,
그죠, 제가 좀, 네. 제가 좀 노하우를 알려드리자면은 <laughs>
이게 다 새싹보리를 안 먹어서 그래요. 이거 친환경 제주 새싹보리 분말을 먹으면 이런 일이 안 벌어지는데.
친환경 제주 새싹 보리 분말? 이거는 무슨 맛이 나죠? 약간 녹차 맛 날 것 같은데?
네, 은비님 잠시만요.
네?
홈쇼핑 아니에요?
아.
<laughs> 인지. 은비님 뭐 하시죠?
약간 이거 광고 찍을 때 저 썸네일.
아, 예. 오늘 제가 지금 뭐라 떠들고 있어도 시청자분들은 다 뒤에를 볼 걸 알겠지만 친환경 제주 새싹 보리 분말 제가 한번 먹어보고서 맛 테스트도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냄새를 맡아보자.
일단 냄새부터 맡아보자. 이쁘다. 생긴 거 일단 이뻐요.
귀여워.
요걸 사면은 저걸 줘요. 이렇게 먹기 좋게 스푼이랑 같이 옵니다.
오, 귀여워.
이렇게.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거는 물에 타 먹으면 되는 건가?
물에 타 먹어도 되고 우유에 타 먹어도 되고 요구르트 같은 데 타 먹어도 된다고 하네요.
오.
이렇게 땄습니다. 한번 냄새를 제가 먼저 맡아볼게요. 한 번씩 맡아보죠.
응.
응? 이게 약간 냄새가 그거네. 이마트 녹차 아이스크림 냄새 납니다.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그 약간 좀 커피숍에서 파는 녹차 라떼랑 비슷한 그 분말 냄새 나는데?
네, 은비님 바로 타먹는 모습 보여주십시오. 이거 은비님 광고인데요? <laughs>
<laughs> 그 내가 널 타줄게.
아, 예, 알겠습니다.
내가 타주는 대로 너는 먹어.
우리 4만 유튜버가 타주는 거. 아.
이 정도만 넣어?
네, 한 300ml 정도 기준으로 저희가 타먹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떨어뜨릴 것 같아.
오, 이쁘다. 우와, 뭔가 이쁘습니다.
아, 근데 냄새가 좋아.
냄새가 좋아요.
향이 되게 좋아요.
왜 이러는 걸까요? 딱 봐도 건강해 보이는 색깔.
색깔. 네, 제가 그러면은 지금 빠르게 마스크를 잠깐 벗고.
무슨 맛이에요?
일단 객관적으로 그냥 물에다가 말차가루 탄 느낌인데 얘는 내가 보기에 따뜻한 우유나 이런 거에 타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녹차 라떼처럼.
그럼 제가 한번 이 친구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나는 생각보다 맛있는데? 근데 뭔가 제가 녹차를 별로 안 좋아하고 그래서 그린티, 막 녹차 아이스크림 이런 거 1도 안 먹는데 얘는 그냥 맛있습니다. 당분간 제가 이제 실시간 라이브나 볼링장에서 뭔가 진짜 자주 타 먹을 것 같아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광고여서 그냥 한두 번 말했을 수 있다 생각할 텐데 지켜봐 주십시오. 저한테 진짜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자주자주 먹겠습니다. 이걸 또 먹으면서 제가 또 볼링 치는 모습 또 야무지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비님 준비되셨나요?
네.
자, 바로 마셔볼게요.
잘 어울리시네요, 머리랑. 치코리타처럼 잘 어울리시네요. 그 뒤에 있는 풀이랑 거의 일심동체.
아, 정말 좋다. 이제 볼링을 한번 치러 가볼까?
친환경 제주 새싹보리 분말.
새싹보리가 필요한가?
진짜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정말.